자, 이번에는 아리아드네, 아리아드네를 보겠습니다. 그리스로마 신화를 예, 그림, 예, 명화로 읽어가는 시간인데, 아리아드네, 아리아드네는 그렇게 유명한 음? 예, 신은 아니죠. 자, 이 아리아드네는 테세우스에게 실을 주거나 낙소스 섬에서 버림받은 모습으로 자주 묘사가 된다네요. 그리고 이 디오니소스 신과 함께 있거나 예, 추종자들과 함께 마차를 타고 나타나기도 한다. 그런 신입니다. 아, 이게 이제 미노타우로스하고 관련이 있구만 보니까. 자, 이, 이 여자 신은 자, 에, 친척관계, 아, 보통 그림으로 잠깐 살펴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이런 식의 그림. 아니, 이거 이거 에, 사티로스들이 수레를 모네요. 아리아드네라는 여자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또 남자가 하나 있네. 남자가 하나 있고. 아니, 이거 디오니소스인 모양인데요. 여기 보니까 포도주통을, 에, 포도주 바구니를 메고 있고, 그러니까 디오니소스가 되겠습니다. 보니까. 자, 에, 친척관계와 신화의 출처를 살펴보면 크레테의 왕 미노스와 파시파에의 딸이다. 특징과 활동으로는 이 아리아드네는 테세우스가 미노타우로스를 물리치도록 돕는다. 미노타우로스 속에는 우리말도 들어가 있어요. 우리말 소우자. 황소 괴물이야. 이게 황소 괴물이니까 소우자가 분명히 들어가 있어요. 우로스에. 자, 이 아리아드네가 이제 뭐 실꾸러미 줘가지고 뭐 테세우스가 에, 미노타우로스를 처치하고 미궁 속을 빠져서 살아나오고 뭐 그런 얘기네. 근데 테세우스가 아리아드네를 버리는가 봐요. 자, 에, 특정 신앙으로는 이 아리아드네는 특히 크레타와 아르고스뿐만 아니라 델로스, 키프로스, 로크리스 등에서도 숭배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그녀는 아리아드네 아프로디테라고 불렸다. 아, 그러면은 이거 또 아프로디테하고 어떤 관계야 도대체? 좀 더 자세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아리아드네는 크레테의 미노스 왕과 파시파에의 딸이다. 테세, 테세우스가 미궁에 갇혀있는 미노타우로스를 물리, 물리치기 위해 크레타에 왔을 때 아리아드네는 그를 사랑하게 되었다. 그녀는 테세우스에게 실을 주면서 한쪽 끝을 미궁의 입구에 매달고 다른 쪽 끝을 절대 놓지 말라고 충고했다. 아테네의 영웅은 무시무시한 미노타우로스를 죽인 다음 실 덕분에 미궁을 쉽게 빠져나왔다. 테세우스는 연인과 함께 아테네로 출발했지만 낙소스 섬에 도착하여 그녀가 깊은 잠에 빠졌을 때 그녀를 버리고 떠났다. 뭐 테세우스는 뭐, 뭐 옛날 옛날에는 몇십 년 전에는 무슨 어, 미남 잘생긴 남자의 대명사로 맨날 테세우스, 우리나라에서 테세우스, 테세우스 그렇게 한 거로 알고 있는데, 자, 나중에 디오니소스는 아리아드네를 이 섬에서 만나 사랑하게 되었고, 신은 그녀의 왕관, 왕관을 하늘로 던져 별자리로 만들었다. 역시 모든 신화는 그리스로마 신화야 뭐 당연히 뭐 동양신화, 더 올라가서 뭐 이집트 신화, 더 올라가서 수메르 신화 이런 데에서 온 거예요. 이런 데서 다 변형된 건데 다 신화는 공통적으로 별자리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별자리하고. 자, 디오니소스 신에게 위로를 받은 그녀는 그와 결혼한다. 고대의 그림들은 잠든 아리아드네를 지켜보는 디오니소스를 자주 보여준다. 아, 디오니소스가 로마에서는 바로 바쿠스, 술의 신 바쿠스, 우리나라에서 박카스라고 하죠. 박카스, 박씨의 시조 같습니다. 자, 오비디우스의 변신 이야기에 따르면 아리아드네는 테세우스가 자신을 버린 사실을 알고서 깊은 절망에 빠졌는데 그때 디오니소스가 다가와 구해주었다. 르네상스와 후대의 화가들은 깨어나 울고 있거나 디오니소스와 함께 있는 아리아드네를 자주 그렸다. 아, 이건 디오니소스가 되겠고, 디오니소스가 뭐 대단한 신이죠. 뭐 제우스 이, 이, 이후로 제우스만큼 어, 막강한 힘을 다 과시하면서 에, 신들을, 신들의 세계를 장악했던 인물이 바로 디오니소스가 되겠습니다. 보통 술의 신, 뭐 혼란의 군주라고 하는데, 아, 이제 술을 많이 마시면 좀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혼란의 군주 뭐 그런 말도 쓰고, 지금 아드리아네에게 포도주, 아, 포도관을 씌, 씌워, 씌워주고 자기도 포도 덩쿨관을 쓰고 있고, 여기는 이제 사티로스들은 반인반수, 당나귀, 아랫도리는 당나귀예요. 반인반수. 아, 아랫도리가 염소인가요? 염소, 염소 사냥. 그리고 이제 이 추종자들이죠. 사티로스에서 사, 사탄이라는 말이 나온 것 같습니다. 사탄이라는 말이. 그래서 사티로스들은 이 사자, 사티로스의 사자는 우리나라 말 뱀사자 같습니다. 뱀사자. 사탄을 보통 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에, 디오니소스의 수레는 도대체 이게 사자라고 봐야 되나? 이거 사자 두 마리가 끌고 있군요. 그렇죠? 아, 분명히 사자 맞긴 맞는데 조금 흑사자처럼 그려놨네. 자, 그럼 아, 아리아드네가, 자, 다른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리아드네를 그린 다른 그림 보면은, 어, 여기, 여기, 여기 테세우스가 되겠죠. 테세우스. 실, 실, 실꾸러미를 받고 있어요. 실꾸러미를 받고 있는 테세우스. 에, 미노타우로스 잡으러 가기 전에, 싸우기 전. 자, 그, 그 다음에 여기 실, 이 실은 에, 아, 아리아드네의 상징물. 여기에서 그녀는 테세우스가 미궁을 빠져나갈 수 있도록 실뭉치를 준다. 자, 그래서 이, 이 그림이 아리아드네와 테세우스라고 하는 걸 이해할 수 있겠지요. 자, 또, 또 다른 그림이 있나 한번 봅시다. 아, 또 있네요. 여기는 이제 테세우스를 좋아했는데 테세우스가 버리고 떠났어. 얘가 여기, 여기 이, 아, 응? 아리아드네가 잠들어 있을 때, 낙소스 섬에서 잠들어 있을 때 놔두고 이렇게 벌써 이 배를 타고, 여 구팅이에 배가 보이죠. 이 배를 타고 테세우스는 이미 섬을 떠났다.
아, 이게 충격을 받은 아리아드네의 모습. 아, 충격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내놨군요. 에, 오비디우스의 변신 이야기에서 영감을 받은 화가들이 에, 버림받고 괴로워하는 아리아드네를 즐겨 묘사했다는데 대표적인 그림이 되겠습니다. 에, 표정 한번 보실래요? 남자한테 버림받은 여자의 이 얼굴 표정. 자, 또 있나 봅시다. 아니, 뭐 또 있네. 야, 이건 또 색깔 뭐 기가 막히죠? 색깔. 색깔 좋, 좋습니다. 아, 이번에는 디오니소스가 나왔네요. 디오니소스와 표범과 사자와 이제 디오니소스의 수레를 끌고 다니는 게 표범이나 표범, 표범이나 뭐 사자나 그런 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여기는 반인반수 어린 아이가 나왔는데, 예, 역시 어린 사티로스이겠죠. 어린 사티로스이고, 자, 디오니소스가 이 버림받은 여자를 거두어서 결혼을 합니다. 결혼을 하는데, 에, 한번 봅시다. 에, 이, 뭐, 이 디오니소스의 머리에 포도나무까지 관을 썼는데 그거는 디오니소스를 상징하죠. 에, 그 다음에 이 디오니소스의 뒤에 에, 에, 전차와 추종자, 추종자들이 보입니다. 전차와 에, 추종자들 조금 보이고, 에, 그 다음에 표범, 에, 표범 두 마리가 디오니소스의 수레를 끌고 있다. 자, 에, 이 디오니소스 바카스, 바쿠스는 바로 우리나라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우리나라와도 관련이 있고, 저기 아시아, 아시아, 소아시아, 아, 아프, 아프가니스탄, 아프가니스탄 쪽에 박트리아가 있는데 이 박트리아의 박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박과도 관련이 있어서 바쿠스, 바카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내가 보기엔 이 바카스나 바쿠스는 바로 우리나라의 박씨들하고 박혁거세, 박혁거세 이거하고 관련이 있는 게 분명합니다.
자, 이것도 그림이 하나 빠졌나? 자, 아리아드네가 꽤 많이 나오네요. 아, 이게 이제 아리아드네가 테세우스하고 디오니소스하고 얽혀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나오는군요. 자, 여기는 이 그림은 아주 디오니소스를 미남자로 그려줬네. 오래간만에. 자, 포도덩굴로 만든 관은 포도주의 신 디오니소스의 상징물. 이 생긴 거 보세요. 기가 막히게 그려줬죠. 자, 여, 여 옆에는 이게, 이게 낙소스 섬인가봐. 낙소스 섬에 테세우스가 버리고 갔는데 아주 눈이 뭐, 눈이 맛이 갔죠? 아리아드네 눈이 맛이 갔어요. 이게 뭔, 뭐냐? 응? 이게 뭐냐면은 바로 에, 버림받은 아리아드네가 절망에 빠져있는 그런 모습이고, 여기 쬐끄맣게 하얀 돛, 하얀 돛이 나와요. 하얀 돛. 에, 벌써 테세우스가, 테세우스의 배는 멀리 사라져서 돛만 가물가물 보인다 이겁니다. 테세우스, 테세우스의 배의 돛, 테세우스 물인가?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아리아드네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상.